네.
강원동지 여러분, 우리가 광화문에서는 밀려서 깡패들한테 밀려 넘어졌지만은 지금 이 시간 이후에는 절대로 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것은 대한민국이 넘어지는 겁니다. 한 발자국도 물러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주사파 종북들과 싸움을 버겁게 해왔는데 이제 두 사람들이 추가되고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오세훈 시장, 박원순이가 잘못된 고발은 취소하는 것이 당연한 건데 취소 안 하고 시장 자리에 그냥 희희낙낙하고 앉아있어요. 이거 우리 물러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많은 검사들 중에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이번에 부당한 사실을 취소했던 이 검사들은 자자손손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조원진 대표께서 조금도 기죽지 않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싸우겠다는 결의를 보여주니까 저도 살맛이 납니다. 여러분도 살맛이 나지요? 열심히 열심히 우리가 투쟁해서 반드시 정의가 이긴다는 사실을 온 국민들에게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자, 고문님 말씀처럼 우리는 밟으면 밟을수록, 넘어지면 넘어질수록 더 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공화당 당가 마무리 잘 시켰습니다. 당가 주십시오.
고통의 칼날에 선다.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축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